여기 있다. 아, 야, 잠깐만. 아, 얘도 걸렸다. <laughs> 느낌이 힘들게 무승부하거나 질 것 같은데. 아저씨 출발. 아저씨 출발. 오라이. 출발. 달려갑니다. 편안하네요. 내려주세요. 여기 어디죠? 아저씨? 여기 누가 있었네요. 근데 까마귀가 위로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이쪽에도 까마귀가 날았죠. 그럼 일로 갔겠죠. 거미줄 아끼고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래나 저래나 좋구만. 선지자가 여기 있네요. 아, 까비. 낙평 탁 반응이었는데. 이거 누구야? 개공인가? 아, 용병이네. 뭐 판자 다 내려놨네 여기. 어, 이거 안 쓰네? 아니, 안 구르네? 아, 너무 아쉽다. 이거 플래시 01 노린 거였거든요? 아, 이걸 안 구르네. 당연히 구를 줄 알았어. 이게 안 맞네? 나는 맞네? 달려가. 아, 근데 판자 너무 많아, 진짜, 애들 다. 거짓말이 아니라, 판자 밭이에요, 진짜로. 잡아주고. 별로 안 갈 건데. 여기 부시고. 누가 거미하라. <laughs> 네, 쿤나기사님이라고 있어요. 캔슬! 나이스. 고맙다, 야. 아, 퇴배 걸 그랬나? 맞았고.
맞았고. 일부러 얘 멀리 떨어지는 거거든요, 지금. 일단 무승부는 하겠다. 이렇게 되면. 근데 다음에 아마 구출 받으면 그거 할 것 같거든요. 부엉이 찼을 것 같거든요. 그게 좀 걱정되는데, 그리고 개공이가 올 거란 말이에요, 지금. 개공이가 분명 어디서 올 텐데. 여기 있다. 아, 야, 잠깐만. 아, 얘도 걸렸다. <laughs> 야, 이게 돼? 아, 까비 아쉽다. 아, 저게 되네. 일단 선지자 날리죠. 아, 근데 에슬타 할 때마다 이런 장면이 나오네. <laughs> 에슬타 할 때마다 진짜 이런 장면이 나와. 저기 구출이 되네요, 진짜. 평타 끄는 것 같았는데 구출이 돼버렸어요. 에슬타 4편 가자고? 이겨야 하지, 이겨야. 이겨야지 에슬타 4편 해가지고 딱 하지. 치료받았네요, 용병. 여기 어디 있는데. 한 대. 아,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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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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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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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 갓겜. 갓겜! 이 망할 갓겜! 움직여! 움직여, 이 갓겜아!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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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! 아, 미친. 이딴 게임이 다 있어, 진짜. 여기 어디야? 아, 진짜 갓게임이야. 덕분에 용병 잡았네. 근데 이미 치료를 다 해. 아, 이런 게임이 다 있어, 진짜. 여기 있거든요, 지금. 까마귀 올라오거든요? 여기서 오는 거 막아야 돼요. 온다. 캔슬, 나이스. 아, 까비 너무 아쉽다. 설마 아드각이야? 아, 저기가 마지막인데?
빨리 누워. 여기가 아드각이거든요? 이 다음이 중요한데, 이거. 야, 탐성까지 더블 다운 시켰으면 좋았을 텐데. 아, 너무 아쉽다. 오네요. 아, 이게 이렇게 되네. 튀겠죠? 제 아대 하나 있거든요? 그렇죠? 아, 이거 거미줄 안 받아줬어. 얘 빨리 날려야 되는데? 아, 거미줄 또 안 받아줬어. 아, 세상에. 갓게임이야. 나이스! 누워있어, 이 자식아. 전처리 다 한다, 진짜로. <laughs> 전처리 다 해. 갓게임이야, 이거 진짜. 전처리 다 한다. 전처리 다 하고 있어요, 지금. 아, 저기 뛰었네. 3사원이 저 용병이 저기 뛴 거 같은데? 여기 문 따고 있다. 이겼다, 이거. 나이스! 주변에 전차를 조심하라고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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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나이스! 이걸 이기네, 또. <laughs> 뭐야, 이거 뭐냐? 아, 에버슬리핑이 또 이걸 <laughs> 유튜브 각을 이렇게 뽑아주네. 아, 왜 이렇게 나이스. 이거 이렇게 되네, 또. 핑까지 튀었고, 전차까지 치었고, 올킬까지 했고. 와, 진짜 이건 유튜브 각이 아닐 수가 없어.